저희 노보스 개러지에서 요새 주력으로 하고 있는 제네시스 지구십, 지팔십, 이큐구백, 그리고 제네시스 디에이치, 뭐 비에이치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는데, 이렇게 중고차를 사면 저희한테 차를 보내죠, 차주분이. 그럼 여기 보면 전부 다 양호입니다. 어, 누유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 문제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차주분들이 중고차를 사서 저희한테 보내면 저희가 일단 시운전을 해요. 차주분이 자기도 매매 상사에서 그 이거 보고 차 전체적으로 이제 양호하니까 운전했는데 뭔가 우측에서 약간 틱틱틱 소리가 나는데 뭐 딜러분이 말하기를 뭐 밑에 뭐가 껴서 그러니까 그건 빼면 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하고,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속도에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핸들이 좀 떠는 느낌이 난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시승을 했죠. 이 정도 주행거리 십이만 정도 탄 차가 디스크의 변형이 오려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 디스크가 자연적으로 마모가 많이 돼서 변형이 오거나, 아니면은 전차주가 차를 좀 세게 몰면서 앞바퀴 쪽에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줬을 때. 근데 보니까 디스크가요, 십삼만 킬로미터 탄 거니까 지금 디스크의 상태를 보면 한 번 교체가 된 거예요. 교체를 안 하면 이 정도가 양이 남아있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디스크를 교체를 했는데 디스크가 떨릴 정도면은 디스크에 어떤 무리를 줄 수 있는 주행을 했을 수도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디스크에만 변형이 왔다, 디스크에만 변형으로 그러지 않을 거냐라고 단정 지을 수 없는 게 저희가 하체를 잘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차주분은 이상이 없으면 풀 패키지를 하고 뭐 기본적인 것들만 교환하고 이제 차를 다시 가져가려는데, 일단 보니까 여기 보세요, 여러분. 요게 steering arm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쪽을 보면 여러분, 사진에 지금 민성이가 보여드릴 텐데, steering arm이 여기 subframe에서 가운데 딱 달려있어서 쭉 가갖고 여기 knuckle arm에 꽂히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 보면 여기가 터졌어요. 민성 여기 와서 찍을 수 있냐 지금? 얘가 터져서 이쪽으로 이탈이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얘가 이 steering lower arm이 앞쪽으로 이탈이 돼 있고 여기 지금 부트가 다 터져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얘도 갈아야 되고, 얘 때문에 브레이크를 세게 밟았을 때 흔들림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디스크랑 얘를 같이 의심을 하는데 동시에 작업을 하지 않죠. 돈이 많이 깨지니까 일단은 얘를 갈아서 교환을 한 다음에 그리고 테스트를 하는데, 저는 일단 차주분한테 이거를 딜러한테 얘기를 해서 차를 빠꾸를 시켜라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누유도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누유도 엄청납니다. 이 오일팬에서 누유가 엄청난데, 얘가 지금 오일팬만 있으면 이 오일팬이야 뭐 성능 보증보험으로 이 팬 가스켓만 가면 되는데, 얘를 하려면 얘를 지금 탈거를 해야 돼요. 이게 보통 작업은 아니거든요. 이 오일팬 가스켓을 하기 위해서는 또 대공사를 해야 돼요. 그 차주가 찝찝할 수도 있는데, 이거, 이거랑 여기 보면은 이쪽에 엔진의 헤드 밑에 쪽으로 저게 앞에 전 크랑크 쪽인데 여기도 누유가 굉장히 심해요. 근데 여기는 너무나 깨끗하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성능지가 가짜가 아니야, 야매 아니냐 이거. 야매로 그냥 이 성능도 안 받지 않았을까 의심이 될 정도로 이 정도 상태면은 이게 성능지에서 아무리 딜러랑 성능장의 이 기사분이랑 친분이 있어도 이 정도의 상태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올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제가 차주한테 전화를 해서 가급적이면 백을 시켜라 라고 얘기를 하고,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한 상당 부분을 좀 변상을 받으실 건 받고, 그리고 나서 성능 보증으로 진행을 하고 나머지를 제가 컨디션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우리 박민성 피디가 편집해서 나갔던 영상들을 보면, 아, 노사장 내가 중고차 점검을 저렇게 하는구나, 뭐 오일을 저렇게 하는구나, 뭐 오일 팔려고 뭐 오일 교환해서 공인받으러, 물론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이렇게 결정적인 결정타를 우리가 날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그동안은 내가 이런 게 있을 때 꼭 민성이가 퇴근하고 나서 이런 경우가 많아서 우리가 그걸 영상으로 내보내지 못하고 이제 차를 백하거나 그냥 작업이 들어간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는 하필이면 민성이가 근무 시간에 이런 일이 터져가지고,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구매 후에 저희한테 이렇게 보내면 이렇게 철저하게 점검을 하고 문제점들을 찾아서 잘못된 걸 바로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리뷰를 신뢰 있게 잘하는 노사장이라 그런지 점검도 참 신뢰 있게 잘하죠. 제 자랑 좀 했습니다. 중고차 안심하고 사셔서 저희한테 보내면 이렇게 점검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악셀 하겠습니다.